뛰라, 뛰. 세이.
한번 가자.
자, 완루. 자, 인정 2루타. 자, 지영 2루타 안타. 자, 두 풀카운트. 던졌습니다. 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자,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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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자, 홈, 홈, 홈. 자, 3루까지 갑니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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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 자, 3루타.
그래, 끝내라, 끝내. 아웃 야, 어떻게 잘 골라냈네, 번호. 너 안 보고 돼. 좋다. 쫙 갔다, 쫙. 쭉 가네.
16대 6. 됐다, 됐다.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세이프. 쳤습니다. 안타. 우익수 안타. 쳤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쳤습니다. 안타 앞으로. 쳤습니다. 세이프. 쳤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자, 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자, 스윙 삼진입니다. 쳤습니다. 3루, 아우, 3루 뚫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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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습니다. 볼넷. 쳤습니다. 유격수 놓칩니다. 자, 강습 아주 타구가 빨랐죠. 아, 3구 3진. 쳤습니다. 자, 우익수 앞에 안타죠.
쳤습니다. 1, 2루 반뚫는. 완전 빠졌습니다. 자, 홈까지 가능합니다. 유건오 선수 3루까지 갑니까? 3루까지 갑니다. 3루까지 슬라이딩. 아! 자, 돌렸습니다만, 아깝게 주루사가 돼버렸습니다. 쳤습니다. 자, 좌익수 키 넘겼습니다. 자, 싹쓸이 됩니까? 홈 들어옵니다. 자, 2루 세이프. 쳤습니다. 자, 중견수 플라이. 네, 중견수 플라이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아, 병살타 나왔습니다. 쳤습니다. 홈. 아, 놓쳤습니다. 변화구 쳤습니다. 중견수. 자, 중견수 뜬볼. 쳤습니다. 자, 더블 갑니까? 더블 갑니까? 세이프 빠릅니다. 홈에 세이프. 2번 타자 유건오. 쳤습니다. 중견수 앞에. 아, 걷어냈습니다. 유격수. 볼 빠집니다. 자, 2루까지 뜁니다. 여기께 세이프. 쳤습니다. 유격수 앞에. 아우. 쳤습니다. 저 알 맞았습니다. 좌익수 담장 맞췄습니다. 2루까지 못 갑니다. 자, 중견수. 아, 중견수 플라이 아웃입니다. 원래. 쳤습니다. 자, 3루수 잡았습니다. 1루 아웃. 자, 우익수 플라이, 2루수 플라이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자, 중견수 넘겼습니다. 자, 2루 주자, 3루 주자 다 들어옵니다. 자, 3루까지 세이프. 3루타 2번 타자 유건오. 자, 본래 영상으로 보셔야겠죠. 쳤습니다. 아, 투수 땅볼. <laughs> 아우, 본래 쳤습니다. 깔끔하게 중견수를 완전히 뚫었습니다. 자, 3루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 번트 잘 됐습니다. 1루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이프. 빨 빠집니다. 자, 2루까지 갑니다. 자, 나이스 번트. 쳤습니다. 자, 땅볼이 될 것인가요? 아, 우익수 땅볼 아웃. 쳤습니다. 잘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타석의 2번 타자 유건호. 쳤습니다. 좋습니다. 자, 좌익수 완전히 넘겼습니다. 2루까지. 3루까지 갑니다. 3루까지. 3루에 세이프입니다. 나이스 주루 플레이. 자, 유격수. 땅볼 아웃. 1번 타자 유건호. 또 희한하게 안타가 됐습니다. 쳤습니다. 자, 우익수 키를 넘겼습니다. 자, 엎어지고 마는 유건호 선수. 2루까지. 쳤습니다. 자, 중견수 플라이. 아우. 쳤습니다. 아, 유격수 잡습니다. 아, 유격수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쳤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자, 좌익수 뚫었습니다, 완전히. 자, 이완우 선수 홈까지 들어옵니다. 자, 2득점. 체인지. 자, 1사구 1번 타자 유건호. 볼넷. 1번 타자 유건호. 쳤습니다. 1루수 플라이 아웃, 노아웃. 자, 유건호 쳤습니다. 자, 우익수 쪽에 완전히 가르는 안타. 자, 이영민 선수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3루를 지나 홈으로 뛰어오고 유건호는 3루까지 세이프. 쳤습니다. 자, 중견수. 아, 중견수 키를 넘기는, 아, 또 미끄러집니다. 2루까지. 아, 신발이 계속 미끄러운 것 같습니다. 자, 2루 세이프. 쳤습니다. 좌익수. 아, 좌익수 키를 넘깁니다. 인정 2루타 담장 넘어갑니다. 자, 이완우 홈. 돌아옵니다. 쳤습니다. 자, 좌익수. 좌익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자, 3루수. 좋습니다. 더 빨리, 더 빨리. 아우.
초구 쳤습니다. 자, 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자, 도루합니다. 쳤습니다. 자, 도루 커버를 위해서 2루로 들어가다가 유격수 앞 안타가 됩니다. 자, 송구 실책으로 이완호 홈까지 들어오고요. 타자는 3루까지 좋습니다. 자, 유건호 유격수 잡고 1루에 이미 들어옵니다. 아, 볼넷. 변화구 쳤습니다. 3루수 잡아서 1루에 아웃. 변화구 쳤습니다. 자, 2루수 키를, 2루수 잡습니다. 볼넷. 변화구 쳤습니다. 안타. 자, 좌익수 완전 꿰뚫었습니다. 이윤건이 홈 들어왔고, 유건호 2루까지 2루타.